자, 더원 줄눈에서 사용하는 네, 도구입니다. 자, 일반적인 네, 도구 보면은 고정식으로 되어 있는데 얘는 이동식으로 되어 있는 이런 도구를 사용하고 있고요. 자, 보시면 이렇게 줄눈을 파는 팁이 있어요. 그쵸? 자, 팁을 보면 네모나게 되어 있는데 다이아몬드 모양으로 한쪽은 길고 한쪽은 짧게 되어 있습니다. 자, 요거를 팁, 팁을 이렇게 사용하는 도구 위에다가 나사를 조이게 되는데, 자, 여기서 꿀팁을 드리자면, 자, 지금 내가 살고 있는 집 화장실이 바닥이 많이 딱딱하다, 아니면은 이렇게 거실 폴리싱 바닥이 많이 딱딱하다 할 경우에는 이 팁을 길게 돌려서 쓸 게 아니고 짧게 돌려서 네, 가장 짧은 부분으로 바닥을 파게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파게 되면 네, 딱 알려드린 것처럼, 자, 첫 번째 이렇게 네모나게 생긴 것 중에 넓은 거를 파고 그 다음에 이렇게 모서리 부분으로 팔 건데, 자, 파는 방식이 단순하게 눈으로 파는 거를 보려고 쫓아가다 보면 속도도 느릴 수밖에 없고 정확하게 깨, 깨끗하게 팔 수가 없어요. 그래서 줄눈은 눈으로 보고 파는 것이 아니라 소리를 들어가면서 파는 거예요. 자, 내가 팔, 파고 있는 상태에서, 자, 첫 번째 길을 낼 때 한쪽은 눌러주고 한쪽은 당겨줘요. 오른쪽은 당겨주면서 키가 오른쪽으로 갈지 왼쪽으로 갈지 키 방향을 해, 해주는 거고, 실질적으로 눌러서 당겨주는 거는 왼손인 거예요. 동시에 당기면서 눌러주면서 같이 짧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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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끊어서 끊어서 가주는 건데, 지금 소리를 잘 한번 들어보세요. 이 소리랑 다르죠? 매지가 파질 때의 소리와 타일에 다 파져서 홈이 들어가서 네, 이 날이 이 타일 면에 닿을 때 소리가 달라요. 긁히는 소리와 파지는 소리는 달라요. 그런데
네, 안녕하세요. 자, 지난번 영상에 이어서 자, 오늘은 지금 청소 관련된 네, 중요한 거예요. 굉장히 중요한 거고, 어, 일반인들은 집에 이런 전문가용 청소기가 없겠지만 집에서도 해당되는 얘기고 전문가인 초보 사장님들도 해당되는 얘기예요. 자, 간혹 기술이라는 게 처음에 배운 과정 그대로 이렇게 성장을 하다 보니까 처음에 틀이 잡히면 잘못된 습관, 잘못된 방식으로 일을 하게 되면 그게 전문가가 돼서도 쉽게 바꾸기 어렵습니다. 그래서 처음에 시작할 때 굉장하게, 예, 처음에 시작할 때도 잘 처음부터 꼼꼼하게 시작을 하는 방법을 배워야 나중에 전문가, 전문가 과정까지 올라가서도 그 영향이 꾸준하게 이어진다는 거, 네, 알고 계시면 돼요. 자, 오늘은 간단하게 좀 설명을 드리자면, 자, 요거 보면 간단하게 대표적으로 줄눈 사장님들이 많이 쓰는, 예, 카처 더블유 디 쓰리, 쓰리, 네, 요 상품입니다. 요거 뭐 상품을 광고하는 건 아니고, 자, 내용을 보면은 저희가 이제 청소를 너무 많이 하다 보니까 이렇게 속 안에 먼지 필터가 있고 속 안에 꽉 찼어요. 예전에는 종이봉투로 되어 있었는데 요즘에 이렇게 천으로 나오거든요. 그래서 요 제품이 완전히 지금 다 찬 거는 아니지만 지금 더 이상 청소하기는 좀 무리가 있겠다라는 판단이 들 정도로 굉장히 현재 많이 들어있습니다. 양이 뭐 많이 무겁고 청소할 때 흡입력이 많이 떨어지겠죠. 자, 여기서 보시면 속 안에 이제 먼지 필터도 이렇게 되어 있어요. 그죠? 자, 요 먼지 필터와 요 그 속 안에 있는 이 필터를 같이 제거를 합니다. 이렇게 제거를 해주고, 자, 요거는 따로, 네, 쓰레기 봉투에다 잘 버려야 되겠죠. 자, 속 안에 있는 먼지를 비우고, 자, 이렇게 새 걸로 교체를 해야 됩니다. 자, 여기서 이게 중요한 게 왜 그러냐, 청소 흡입력이 차이가 많이 나요. 청소를 할 때, 일을 할 때 그 진행되는 그 일의 그 속도라는 게 이 청소기를 과-, 잘 관리를 해주느냐 안 해주느냐에 따라서 네, 속도가 나중에 차이가 굉장히 많이 납니다. 이런 일을 하다 보면은 집에 있는 가정용 청소기도 역시 마찬가지로 내가 줄눈을 파고 먼지를 제거를 할 때, 자, 간단하게 있는 소 도구로 이용할 게 아니라 브러쉬가 따로 있습니다. 전용 브러쉬들이. 그래서 일반 기술자분들이 청소를 할 때, 자, 요거를 빼놓고 쓰시는 분들이 계세요. 그러니까 요거만 이렇게 갖고 여기서만 주변을 이렇게, 이렇게 청소를 하시는 분들이 계시거든요. 그거는 굉장히 잘못된 습관이에요. 처음부터 잘못 배운 거고, 먼지 필터를 깨끗이 정리를 하고, 예, 여기 같이 딸려 나온 브러쉬를 낀 다음에 이걸로 넓은 면적을 먼저 청소를 해주고, 그 다음으로 세세하게 나머지 줄에 붙어있는 잔여물들을 제거를 해주는 게, 예, 깨끗하게 청소하는 방법이겠죠. 네, 그렇게 된 청소를 지금부터 한번 보여드릴 건데, 자, 간단하게, 자, 여기 보시면 필터 이거 보여드릴게요. 자, 필터가 오래되다 보니까 사이사이에 먼지가 들어간 게 보일 거예요. 그러면 일하는 현장에서 바깥에다 털면은, 예, 민원 걸리니까 안에다가, 예, 이렇게 가볍게 우선은 가볍게 털어놓은 보여드리겠습니다. 가볍게 털어내고 속 안에다가 다시 낄게요. 끼고 연결을 합니다. 처음에 청소기가 꽉 차 있으면, 예, 흡입력이 굉장히 많이 떨어지다 보니까 주변을 청소하더라도 한 번에 깨끗하게 잘, 예, 넓은 면적이 청소가 안 돼요. 근데 지금처럼, 자, 틀어볼게요. 자, 잠깐 사이에 세 칸이, 예, 깨끗하게 금방 청소가 된 거를 확인할 수 있어요. 그죠? 자, 청소를 하고, 자, 여기에서 칼을 이렇게 아까 전에 얘기, 어저께 설명드린, 지난번에 설명드린 공업용 칼을 준비를 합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렇게 살짝 플라스틱이 핀이 들어가 있거나 줄눈을 폈는데 제대로 안 파진 부분이 분명히 나올 거예요. 그죠? 그러면 모서리를 칼로 이용해서 다듬어 줍니다. 예, 다듬어서 깨끗하게 모양을 다시 만들어 주고 청소기를 이용해서 한 번 더 흡입을 하시면 돼요. 대부분 세세하게 요거까지 빼내서 청소가 할 일이 없게끔 필터를 깨끗하게 정리를 해주고, 속 안에는 첫 번째 필터, 두 번째 필터를 잘 정리를 하면 요거 큰 브러쉬만 사용하고도 충분히, 예, 먼지가 깨끗하게 제거가 된 걸 확인할 수 있어요. 그래서 현장에서 너무 시간을 이거 아낀다고 얼마 되지 않지만 아낀다고 뭐 끝까지 계속 쓰는 것보다는 필터를 잘 정리를 해주고 내가 사용하는 도구에 대해서 정확하게 사용 방법을 알고 있으면 작업 능률이 굉장히 빨리 올라갑니다. 일반 가정 쓰는, 예, 청소기도 마찬가지예요. 예, 그것도 깨끗이 청소를 해주고 앞에 달려있는 브러쉬를 사용해서 청소를 하면 보다 더 쉽고 빠르게 정리, 청소를 할 수 있는 걸, 예, 육안으로 확인할 수 있습니다. 자, 오늘 컨텐츠는 여기까지 이고요. 청소 방법, 자, 여기서 알려드리겠습니다. 이거 청소 다 해놓고 마지막으로, 예, 줄눈이 얼마만큼 잘 펴졌는지 영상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청소하는 방법을 알려드렸는데 지금 이제 간단하게 청소가 끝나고, 이제 기본적인 청소 상태 끝나고 밑작업이 들어가기 전 상태예요. 자, 지금부터 바닥을 보시면 지난번 알려드린 대로 똑같이 파고 똑같이 이제 청소를 하고 나온 바닥인 상태입니다. 이렇게 타일 옆면을 봤을 때 자, 여기서 이렇게 가까이서 보면, 네, 옆면이 디귿자 형태로 파진 걸 볼 수 있어요. 그쵸? 자, 이런 식으로 타일이 깨끗이 깨지지 않고, 네, 디귿자 형태가 유지가 돼야 줄눈 약이 들어갔을 때 바닥이 아닌 타일 옆면을 붙잡게 됩니다. 자, 이렇게 중요한 거는 파는 것도 중요하지만 청소하는 과정도 굉장히 중요하고 마무리 단계가 되게 중요해요. 그냥 여기서 청소만 했다고 끝나는 것이 아니라 이 상태에서 밑, 기본적인 밑작업, 또 다른 밑작업을 하고 거기서 또 다른 이제 물걸레로 닦던가 아니면은 기본적인 어, 청소 방법 다른 걸로 이용해서 깨끗하게 먼지 하나 없이 제거를 하고 그 다음 약이 들어가야 제품이 굉장히 깨끗이 잘 나올 수 있습니다. 그래서 가장 중요한 건 기본이다. 청소도 기본이고 파는 것도 기본이고 첫째도 둘째도 중요한 거는 기본이 제일로 중요시되고 제일로 정확하게 해야 모든 제품은 네, 정확하게 이쁘게 잘 나온다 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자, 오늘 자 아홉 시에 작업을 시작을 해서 지금 방금 막 끝났습니다. 지금 시간 여덟 시 오십 분, 예, 아, 일곱 시 오십 분, 예, 곧 있으면 이제 여덟 시가 다가갔고 오늘 총 열한 시간 일, 일을 했습니다. 저와 저희 집사람 단 둘이서 하는 작업이기 때문에 여러 사람이 한꺼번에 하는 작업, 작업이 아니고 처음부터 끝까지 제 가진 기술, 제가 하고 있는 일들이 끝까지 다 들어가는, 온전히 다 들어가는, 중간에 다른 사람이 섞이는 기술이 아닌 제 끝까지 하는 기술로 완벽하게 시공이 된 거를 지금부터 보여드릴 건데, 자, 이제 컨텐츠 약 넣는 거는 다음에 제가 알려드린다고 했죠. 자, 중간중간 이제 여러 가지 컨텐츠를 만들어서 보여드릴 건데, 오늘은 자, 어, 시공 오늘 얼마만큼 했는지 자, 보여드리기 위해서 영상을 찍었고요. 우선은 현관, 화장실 바닥 양쪽, 그 다음에 실리콘 오염 방지, 예, 실리콘 위에 오염되지 말라고, 예, 시공하는 줄눈, 그 시공이 실리콘 오염 방지고요. 그리고 거실 폴리싱 바닥, 이제 포세린이라고 하죠. 이게 무광 스타일로 되어 있는 바닥입니다. 자, 오늘의 컨텐츠는 자, 여기만 지금 계속해서 찍어드리고 있기 때문에 여기 얼마만큼 잘 됐는지 한번 보여드리고 마무리 해드리도록 할게요. 자, 한번 보시죠. 자, 오늘 영상입니다. 자, 쭉 보시면 네, 반듯하게 다 나온 거 보이시죠? 자, 가까이서 한번 이제 보여드릴게요. 자, 보면은 살짝 타일 위로 올라오듯, 네, 가라앉은 거, 줄눈이 가라앉은 거 하나도 없이 반듯하게 다 올라가 있어요. 그쵸? 자, 이렇게 시공을 하는 게 굉장히 까다롭고 어렵습니다. 타일이 다 단차가 있기 때문에, 예, 타일이 단차가 있기 때문에 그 단차 높이 맞춰서 넣어야 되고, 네, 나중에 줄눈이 가라앉죠? 예, 가라앉는 걸 막기 위해서 예, 백 퍼센트, 백십 퍼센트, 백오 퍼센트 주입을 해서 탄차, 단차, 예, 양을 잡고 이렇게 높낮이를 조절을 합니다. 이런 식으로 한 줄 한 줄, 예, 직접 짜서 넣는 거고요. 자, 시공 과정은 여러 가지, 여러 가지 과정이 있어요. 퍼티 작업이 있고, 네, 마스킹으로 하시는 분들도 계시고, 저처럼 직주입으로 이렇게 짜시는 분들도 있을 거예요. 자, 오늘 시공, 자, 여기까지 마무리하는 걸로 하고요. 자, 다음에는 약 넣는 방법 또는 셀프 시공했을 때, 예, 셀프 시공했을 때 일반인들 누구나 할 수 있는, 예, 너무 비싼 돈 들이지 않고 간단하게, 예, 아주 쉽게 할 수 있는 우리 집, 어, 곰팡이 막을 수 있는 방법들을 여러 가지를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더원줄눈이었고요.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예, 꼭 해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